어, 일반전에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, 진짜.
뭐를? 뭘 몰라?
이 맵.
뭐야, 이거, 이거 일반전이야.
이거 일반전 맵으로 나온 거야, 지금, 방금.
완전 싫어.
그러니까. <laughs>
나 이메, 나 이메 잘 모르겠어. 어디서 어떻게 숨어야 되는지 잘 모르겠고.
나도 몰라, 잘. 나도 몇 판 안 해봤어.
우리 디펜스지 근데.
어. 일단 사이트에서 머물면서 있으면 될 것 같아.
이게 이거 진짜 싫다.
어?
이번 이번에 뭐 오늘 나온 거야? 저번 나왔으면 이름 나 못 봤는데 나.
이게 나도 한 번도 걸린 적이 없는데 최근에 걸리게 된 것 같아. 온다.
하나는 됐고.
오호.
다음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여기 가고 있어. 완전 돌아서 가고 있긴 한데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죽는 건 재미없어.
예.
뭐지? 갑자기 우리 건너를 해보고 있어.
스파이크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무결점 플레이.
후.
시야 확보 중. 찾았다.
와, 천재다. <laughs> 얘 뭐야? 어떻게 알았지? <laughs>
제제 배고파? 제제 배고파? 제제 캠프도 먹을까? 제제 이거 먹을까?
아, 진짜 언제 형집 놀러 가야 되겠다. <laughs>
적 발견. 적 발견.
All A, A, A.
아, Sage. I'll buy the operator.
Yeah.
Um, get shield. Request, request.
What do you mean?
아, 이 새끼. 아, 존나 답답해. You should have requested, man.
한 명 남았습니다. 삼십 초 남았습니다.
해.
터졌나?
어. 어, 아닌가? 아, 터졌다, 터졌다.
Nice job, dude.
한 명 남았습니다.
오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안녕? <laughs>
내가 그랬다! 다시 열 수 있어, 근데?
아니, <laughs> 이거 부셔야 돼. <laughs>
아,
지지.
공격팀 승리.
조금만?
Come into the unknown.
Into the unknown.
인터뷰.
<laughs>